안녕하십니까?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 원예 수업을 친구들과 같이 하는 청춘팜 김현숙 할머니예요. 오늘 수업은 다육식물 염자를 예쁜 색모래로 옮겨 심을 거예요. 그럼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. 우리 친구 자기가 넣고 싶은 색 아무 색이나 알록달록하게 넣는 거예요. 자, 선생님 한번 넣어볼게요. 그래서 여기 눈금 있는 데까지 이분의 일까지 다 채우는 거예요. 다 채우고 나면은 친구들은 다 한 사람은 조금 기다려주는 거예요. 이 다육이를 제일 한가운데 중심에 놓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 색모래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천천히 넣어도 되고, 친구들이 숟가락, 스푼 하기가 힘들면 이렇게 꼬집으로 넣어도 됩니다. 그리고 또 선생님 할머니처럼 이렇게 이렇게 넣어도 되고, 자, 마지막으로 숟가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? 자, 마무리. 여기 있는 여섯 통 색깔을 다 넣어야 돼, 한 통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 꼭 오는 부위까지 마무리 색으로 마무리합니다. 나머지 색으로. 자, 다 됐으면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스푼으로, 숟가락으로 이렇게 약간 흔들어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다 했죠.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하얀 돌, 이걸 가지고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거예요. 자, 식물 이파리가 안 되게끔 꼼꼼하게 마무리 다 됐죠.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게 받았는 여기 버섯 세 종류가 있죠. 식물을 보면서 제일 예쁜 쪽에 이렇게 뱅글뱅글 돌다 보면 예쁜 쪽이 있거든요. 예쁜 쪽에 초록색 모자를 쓴 눈이 있는 요 장식품을 제일 앞쪽으로 하는 거예요. 이게 앞면이라는 걸 우리가 표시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.
자, 눈이 달려있는 버섯 인형을 제일 앞에 예쁜 곳에 꽂고 그 나머지 두 버섯은 친구 마음대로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. 다 꽂았습니까? 그러면 예쁘죠? 자, 마지막으로 이 친구 이름을 불러줘야 되는 거예요. 알았죠? 그러면은 이름표가 여기 있는데 이름표를 이렇게 만져보면은 매끌매끌한 부위가 있어요. 부분이 있어요. 매끄러운 쪽을 여기다가 염자, 이 식물 이름이 염자예요. 자, 친구들이 글을 아는 친구는 자기 스스로 쓸 수 있고 글을 모르는 친구는 선생님한테 좀 적어달라고 그러세요. 이 염자를 쓰는 이 이름표를 앞에 붙이면은 뒷식물 예쁜 게 안 보이죠? 그러니까 뒤쪽에다가 이렇게 가볍게 꽂아주는 거예요. 그러면 다 했죠? 자, 우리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한번 이리도 보고 저리도 한번 보고 한번 잘 보세요. 예쁘죠? 자, 여기까지 잘 따라왔습니까? 그러면 이거 완성이에요. 집에 가서 베란다나 창틀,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면서 매일 다육식물 염자와 친구하세요. 잘 자라라 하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고 친하게 잘 돌봐주세요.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.